안녕하십니까, 최낙언입니다. 네, 카이로프랙터가 쓴 책이 생각보다 뜻밖의 너무 그것에 빠져든 사람 많은 것 같아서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기능의학, 그러니까 현대의학은 나빠요, 기능의학은 전체를 보고 있으니까 좋아요. 그러면서 갑자기 기능의학이라고 하면 또 안 헷갈릴 건데 척추신경의학, 뇌기능신경학 이렇게 말하면서 카이로프랙터가 비슷한 이야기를 하니까 사람들은 특히 가운 딱 쓰고 이렇게 막 청진기 못 쓸 텐데 그 사진 찍고 있으니까 막 좀 더 신뢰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좀 정확하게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사람들이 하고 있는 건 뭐냐 그러면 보충제를 많이 선전을 해요. 이분이 사실 많이 한 건 아니더라고요. 그때 B6, 15, 뭐 D, 그 다음에 PCO 선전하고 있는데, 그래도 했으니까 이걸 갖다가 좀 말해 볼게요. 이분이 결국은 자, 글루텐 나빠요. 글루텐 프리 먹으세요. 내 사이트에 있으면 보충제 중에서 글루텐 프리만 골라놨어요. 내가 봐서는 그 말 하려고 쓴 책 같아요. 근데 그걸 놓고 막 건강에 대한 뭐 구루를 만났어요. 최고예요. 이런 이야기 처음 봤어요. 처음 들어요. 막 대단해요. 와, 처음 알았어요. 고맙습니다. 이 사람이 하고 싶은 것은 자기가 그 내용 광고하는 게 주 내용이더라. 결론으로 말하면, 그러니까 조한경 씨도 도대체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의사들은 식품을 모른다. 의사 될 과정에 식품학 영양학 책은 없다. 뭐 한두 시간 뭐 배울까, 한 과목, 한두 과목 배울까 말까 한다. 그 모르는 사람이냐, 그 사람 말 믿지 마라. 그 사람들은 맨날 치료, 처치술만, 한약 말고 양약, 화학적 약인 약만 해가지고 대증요법만 한다. 자, 그것보다는 음식으로 좋고 음식으로 치료하면 좋겠다. 특히 보충제, 영양제, 이건 좋다. 유기농 먹어라. 공통적으로 해요. 그 말 그 사람들은 해요. 그런다고 해서 가공식품 좋아요, 뭐 빠진 게 좋아요 말할 리는 없겠죠. 딱 하나, 그 사람들이 아까 세 명 다 미국에 있는 사람이고 미국에서 활동한 사람인데, 전 세계에서 그런 영양제 보충제의 3분의 1을 미국인들이 먹고 있어요. 갈수록 건강식 보충식 시장이 갈수록 커지고 있는데 그것의 3분의 1은 미국에 소비하고 있다. 그래서 미국인들 건강이 다 좋아졌어요. 유기농, 유기농 그렇게 노래를 부르는데 전 세계의 40%는 미국이 먹어요. 유기 제품에. 그래서 미국인이 그렇게 건강한가요? 그럼 이 부분도 요즘은 약사들 중에서 이렇게 영양제라든가 기능성 소재 소개하는 사람 많더라고요. 굉장히 많이 요즘 유튜브에 늘었어요. 그래도 대부분 약사가 하면 균형 있게 다루려고 노력을 해요. 그러니까 이 장점 설명하고 단점 추출할 피할 거. 아까 톰 오브라이언은 녹차 그렇게 먹으라고 말하고 좋다고 말하고 있는데 부작용 벌써 이 사람은 보충제 추출을 먹으면 부작용도 말하잖아요. 보충제를 먹으면서 먹지 말라고 하고 간에 나쁜 거 부작용도 말하고, 물론 뭐 효과가 없는 이유 어떻게 먹고 오메가3도 갑자기 이건 산패될 수 있으니까 그런 거라든가 뭐 여러 가지 오해라든가 풀어주려고 노력하는 약사들도 많더라고요. 그러면 정식으로 약을 배운 사람이 잘 알겠어요? 아까 카이로프랙터가 잘 알겠어요? 보충제에 대해서.
잘 생각해 보세요. 공정하게 말하고 공부하고 써보고 의사랑 같이 협업하고 있는 약사가 좀 더 잘할 건지, 아, 혼자서 공부하고 자기들끼리 이 사람들 말하는 내용 똑같아. 똑같이 공부하는지 서로서로 주고받아가지고 뭐 글루텐 프리 말하면 내용책 10개를 보면 다 그 이야기인데 뭐 다르게 버무리기만 했지 뭐. 근데 차라리 보충제나 기능성 보려면 차라리 약사가 요거 하는 사람도 많으니까 그래도 객관적으로 공부하는 약사 말을 들으세요. 카이로프랙터 말보다는. 엽산 같은 걸 그걸 강조하는데, 엽산은 아까 말했죠. 여기에 글루탐산의 개수가, 그러니까 글루탐산 독극물이라고 그러는데 강조하는 엽산의 구조 중에 하나는 이거, 요 부분이 합성 못하는 부분이고, 요 부분, 요 부분 합성해서 합하는데 요 부분을 보충제로 먹어요. 그럼 실제로 기능하고 실제 기능하는 것은 탄소 하나에 있는 C1 물질을 갖다가 부착됐다 하는 기능을 쓰고 있고, 여기에 글루탐산이 많이 붙어 있어요. 많이 붙어 있으면 소화흡수가 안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 부분을 떼어내거나 어떻게 하나 가공한 거. 그래서 합성 비타민을 더 효과가 있다고 봐요. 그럼 앞에 있는 말하고 전혀 안 맞잖아요. 엽산에서 이거. 그래서 천연보다 합성이 좋다 그러는데 걔들은 무조건 천연이고 호글이고 있는 그대로 먹어라 그러고 말아. 아까 비타민 D를 먹으라 그러는데 사실 카페인 독성이 있다는 건 다 알잖아. 들어봤잖아. 캡사이신이 많이 먹으면 죽는 명독성 물질이라는 거 알고 있고, 걔보다 독성이 많은 건 많지 않은데 비타민 D3가 독성이 이렇게 강해요. 물론 우리가 한꺼번에 이렇게 많이 먹진 않겠지만 철분 좋다고 철분제를 놔뒀는데 얘가 한꺼번에 많이 먹고 죽은 애도 있어요. 영양제 같은 경우는 취급 주의고 이런 거 같은 경우도 주의해서 놔둬야지 그런 말하지 않으면 안 돼요. 근데 식품 중에서 비타민의 독성이 보존료나 방부제, 식품에서 말하는 벤조산이라든가 살리실산, 오히려 이거 10 정도 되거나 2나 1 이 정도 있지 독성이 강하지 않습니다. 보존료는 이렇게 막 무차별적으로 이렇게 비난하면서 이렇게 독성이 강한 걸 갖다가 무작정 찬양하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지 뭐. 비타민은 사실은 기능 안 해요. 옛날에 설명했지만 비타민 자체는 기능하지 않고 얘가 들어오면 햇빛에 합성되는 게 아니라 햇빛에 의해서 여기가 분해되면서 비타민 전구물질이 되고 비타민이 되려면 실제로 간에 의해서 효소에 의해서 이 형태로 바뀌어야 얘가 기능을 하는 겁니다. 이 기능을 하는 것도 세포에 들어가서 단백질이 합성돼서 그 단백질이 기능을 하는 거지 얘가 기능하지도 않아요. 얘가 호르몬이에요. 요것은 비타민 이 호르몬을 만들기 위한 전구물질이죠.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요 물질이 많고 작에 따라서 그 일부만 호르몬을 만들기 있기 때문에 옛날보다 이거 양이 얼마나 작겠어요. 옛날에는 맨날 햇빛 나가서 먹었고, 뭐 햇빛에 뭐 옛날에는 그 말 많이 했어요. 햇빛에 비타민 만들어지니까 햇빛 쬐라 일광욕 선탠해라 하고 태웠는데 요즘은 어떻게 해요? 밖에 나갈 때 다 쳐바르잖아. 차단제를 바르잖아. 왜 옛날에 흑인이 확인이 됐겠어요? 아프리카에 살다가 추운 쪽으로 오면서 점점점 햇빛을 밝게 쪼이니까 피부가 햇빛을 차단해버리면, 멜라토닌 색소에 차단하면 안 좋으니까 점점 그 색소가 보호진 게 없어서 직접 햇빛 침투해서 비타민 D 합성량을 늘리기 위해서 했다고 해석하는 거 있는데, 우리는 하얀 피부를 원할 뿐만 아니라 이렇게 장박을 스스로 알아서 차단제를 바르고 있잖아. 그러면 옛날보다 무슨 뭐 비타민 다른 것보다 가장 섭취량이 적어질 만한 게 확실한 건 비타민 D3가 맞아요. 그러니까 비타민 D3를 먹으면 분명히 다른 어떤 것보다 효능이 있어야 될 건 맞아. 근데 비타민 D3 효능마저 불안정해. 이론적으로 우리가 음식을 더 많이 먹고 있기 때문에 식품 서로 그 음식에 비타민이 좀 모자라다, 미네랄이 모자라다, 실제로 제 몸에 모자랄 확률이 없다고. 그나마 제일 확실히 모자랄 만한 건 비타민 D3인데 D3마저 보충제로 더 먹으면 효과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 호르몬이 조정하고 보충해서 그런지 묘하게 비타민 D마저 그 보충제 효과가 평균하면 효과 본 사람도 물론 있겠죠. 근데 많이 먹어서 부작용이 있거나 효과를 못 본 사람도 많아가지고 평균 내면 효과가 없어요. 그게 코호트 분사죠. 피시 오일을 보라고 하는데 나는 관심도 없었는데 갑자기 요즘 크릴오일이 엄청나게 떴다 그러더라고요. 떴다서 봤더니 황당무계하대. 왜냐하면 여기에는 색소, 아스타산틴이겠죠. 아스타산틴이. 이게 해조류 이렇게 연어라든가 이게 많은 색소니까 연어 먹어도 되지 뭐, 이 색깔 정도는. 연어 있잖아. 그 다음에 여기 색깔, 보통 기름을 떠야 되는데 여기에 있는 게 깔아앉은데, 레시틴? 레시틴 계란에 많잖아. 허블나게. 레시틴 있어가지고 이 흡수를 도와준대. 그러면 계란, 이거 생선 오일하고 계란하고 같이 먹으면 되잖아. 황당무계한 게 이것만 있으면 이거 피시 오일이 흡수가 안 돼요? 누가 그래? 기름이 흡수가 안 돼? 물론 많이 먹으면 흡수 안 되겠지. 보통 90% 다 흡수돼요. 흡수가 안 되면 뭐 저칼로리 소재게? 그러면 우리가 식품 표시하고 있는 거 다 엉터리게? 흡수도 안 된 기름을 갖다 왜 표시를 해? 양이 이런데 무슨 내가 흡수가 좋아지니까 작게 먹어도 이렇게 막 효과가 있다고. 좀 근거가 있을 만한 정확한 이야기를 해야지. 무슨 피시 오일은 여기에 있는 유화제인 레시틴이 들어있어서 이렇게 번질 정도로 잘, 아니 그러면 유화제가 있어야 흡수가 되면 우리 몸에 담즙산을 왜 만드냐고. 콜레스테롤 합성하는 가장 중요한 목적 중에 하나가 콜레스테롤에다가 여기 산성 물질을 넣어서 이게 지방을 흡수하는 담즙산, bile salt가 콜레스테롤 산이에요. 그렇게 많이 만드니까 변색깔에 태반을 차지하고 있는 콜레스테롤 물질의 색깔이라고 사실은. 근데 이거 뭐 피시 오일은 레시틴 성분이 없으니까 흡수가 안 된다는 그런 황당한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 참 답답하죠. 그래서 좀 적당히 말했으면 좋겠다. 크릴새우를 여름한철 먹고 살고 있는 게 고래예요, 고래. 고래는 하루에 4천만 마리를 먹는데 그 많은 크릴새우를, 그럼 크릴새우 오일을 얼마나 많이 먹겠어? 얘가 불로장생에 끼케야 100년 살아. 포유류이기 때문에 체중에 비례하는데 고래 체중에 비하면 100년밖에 못 사는 거예요. 이보다 작은 북극상어 같은 500년을 살아. 그럼 크릴새우를 많이 먹어서 얘가 불로장생에 필요한 성분일 거고 적당하면 좋은데 사람들 너무, 그러니까 사실은 비타민제를 강조하지만 비타민 많이 잘못 먹어서 비타민 먼저 끊어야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비타민 보충제 먹어서 효과 봤던 사람 개인적으로는 있지만 합해놓고 나면 효과 없음으로 나옵니다. 잘못 먹으면 더 오히려 암 더 걸림, 위험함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자기한테 필요한 거 골라서 잘 먹으면 분명히 약이 될 텐데, 효과 있다고 많이 먹으면, 그러니까 효과를 봤어. 그럼 믿고 더 좋아지겠죠. 더 먹으면 독이 됩니다. 이미 충분한 사람 먹으면 독이 돼요. 그러니까 식품은 처방 안 받고 생각 안 하고 적당히 먹어도 큰 문제는 없지만, 이렇게 효과가 있는 약은 전문가의 처방을 받아서 먹어야 되는 거, 기능성은 약하고 식품하고 중간 정도이겠지만 이건 잘 알고 먹어야 되지. 물론 어지간한 부작용을 얻긴 하지만 영양제와 부탕제는 구체적인 우리 몸에 필요한 성분이다 보다 보니까 과잉의 부작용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그만큼 조심히 먹어야 되는 거죠. 이렇게 아는 게 병이다. 그러니까 자기 혼자서 찾아보고 공부한 사람, 아까 톰 오브라이언 같은 사람은 지끼리 공부해갖고 검증 안 한 사람 말 다 들으면 미친 거죠. 그래서 의대 가면 이런 처음에 공부하다 보면 내가 병에 걸린 게 아닐까. 하도 모든 질병의 증상이 자기한테 맞는 것처럼 보이니까. 그러니까 내가 항상 보여주는 거 있죠. 옛날에는 지방 나빠요, 콜레스테롤 나빠요, 뭐 동물성 나빠요, 식물성 나빠요, 설탕 나빠요, 과당 나빠요, 밀가루 나빠요, 당뇨 나빠요, 뭐 지긋지긋하다고. 그래서 새로운 걱정. 그러니까 톰 오브라이언 책을 까는 이유는 갑자기 뇌누수라는 새로운 질병을 확 다가오니까 제가 너무 그런 거에 휘둘리지 마세요. 그런 이야기를 다 모아놓고 도대체 몇 프로 얼만큼 효과가 있는지 쓸만한 걱정을 해야지. 옆에 가서 자기 집 보고 이 집 무너질지 몰라요, 집 번질지 몰라요. 아니, 집 안 무너진다는 보장 들어가 있어요. 근데 확률적으로 충분히 낮으니까 신경 안 쓰고 살아도 될 정도로 안전하다. 그걸 따져야지. 모르니까 집 보고 나서 이런 집을 놓고 멀쩡한 집을 갖고 저가 집 무너질지 모르면 정신 이상한 놈 아닌가. 그런데 건강에 대해서 식품 뭐 가지고 멀쩡한 걸 놓고 나쁘다 그러면 요 집 무너질지 몰라요, 당신 발밑에 꺼질지 몰라요 말하는 거다 구분 못하고 오, 네 말이 맞지 몰라. 이렇게 현혹되지 않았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